자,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인간의 정보 처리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 사례를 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인간의 정보 처리 중에 하나가, 가장 대표적인 정보 처리 하나가 이제 독서입니다. 독서. 그죠? 책을 봐서, 자, 눈을 통해서 우리가 텍스트를 인식을 하고 처리를 하고 우리가 뭐 말로 표현한다거나 글을 쓴다거나 이렇게 하죠. 자, 정보 처리 중에 한 예가 이제 책을 읽는 건데, 독서를 하는 건데, 이 독서를 하기까지의 어떤 프로세스를 쭉 한번 봅시다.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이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서, 자, 책꽂이에 보관한 다음에 우리가 독서, 공부를 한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네 개의 구성 요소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도서관이 있을 것이고, 도서관이라는 공간에서, 우리가 공간의 관점에서, 저장 공간, 공간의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도서관에서, 그죠? 책을 이렇게 빌려옵니다. 그죠? 빌려오고요. 가져와서 책꽂이에 일단 꽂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책꽂이에 있는 책을 우리가 책상 위에 펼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읽습니다. 맞나요? 맞죠? 그 다음에 또 읽은 책을 우리는 다시 책꽂이에 넣습니다. 또는 자, 읽은 정보를 또 책상 위에 쓸 수도 있고요. 그죠? 다른 메모도 할 수 있고요. 메모, 메모, 메모. 글을 쓸 수도 있잖아요. 책을 읽고 나서. 그죠? 근데 글을 쓰는 대상이 일단 메모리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게 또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책꽂이를 뭐 시간이 되면 다시 돌려줘야 되는 거죠. 이렇게. 정보 처리가 이렇다는 거죠. 근데 자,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와서 우리가 책꽂이에 놓고 책꽂이에 있는 책을 책상 위에 편 다음에 우리가 그것을 처리를 합니다. 정보를 처리를 합니다. 데이터를 처리하게 됩니다. 자, 근데 공간의 관점에서 봅시다. 이 도서관이라는 곳은 방대한 양의 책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죠? 방대한 양의 책을 보유하고 있고 분류별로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 섹션이 있잖아요. 우리가 도서관이든 서점이든 가면 뭐 과학, 역사, 철학, 그 다음에 언어, 그죠? IT 뭐 이런 식으로 분류가 잘 돼 있고 방대한 양의 책이 보관되고 있습니다.
자, 도서관은, 자, 반면에 책꽂이는, 자, 책꽂이는 이 도서관 전체 책 중에서 나의 관심사만 가지고 있습니다. 나의 관심사. 나의 관심사. 자, 뭐 언어 중에서도 영어, 그죠? 컴퓨터 중에서도 프로그래밍 언어, 그죠? 어, 뭐 소설 중에서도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소설책 전체가 아니고, 그죠? 여러분들의 흥미, 여러분들의 관심사만 가지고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사이즈로 보면 훨씬 작아요. 그죠? 도서관보단 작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정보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자, 책꽂이에 꽂아둔다고 공부가 됩니까? 책을 꽂아둔다고 공부가 되는 거 아니죠. 자, 책꽂이에서 책상 위에 가져온 다음에, 자, 펼쳐야 됩니다. 그죠? 펼쳐서 한 장씩 넘기면서 우리가 집중해서 읽어야, 눈으로 입력을 받아야 처리가 되는 거죠. 그죠? 맞죠? 책상은 뭐예요? 책꽂이 책 중에서 학습할 책만 한두 권 펴서 학습하는 공간이죠. 그죠? 공간이에요. 여기도. 그런데 책꽂이보다는 공간이 펼칠 수 있는 정보의 양이 한정적입니다. 그죠? 한두 권 정도만 우리가 펼칠 수 있어요. 책상의 크기가 이렇게 있다면. 그죠? 그죠? 실질적으로 우리가 정보 처리에 있어서는 가장 직접적으로 필요한 공간이 되겠죠. 직접적으로 필요한 공간. 그죠? 예, 가장 직접적으로 필요한 공간이 바로 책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바로 여러분들 학생 이 브레인이 이제 처리를 하는 주체가 되겠습니다. 맞나요? 자, 정보 처리에 있어서 도서관의 공간의 관점에서는 얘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책꽂이가 그 다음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을 수 있고, 책상이 그 다음 많은 정보를 가질 수 있고, 그죠? 그 다음에 학생이 네 번째 공간에. 자, 여러분들의 머리도 정보를 보관할 수 있죠. 맞나요? 읽으면 단기 기억 공간에서 우리가 책 읽은 정보를 메모리 할 수 있어, 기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책상 위에 있는 책의 모든 정보만큼은 아니죠. 맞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자, 정보의 접근 속도는 어떻나요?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는 정보를 검색하는 게 빠릅니까? 도서관에 있는 책에 있는 정보를 찾는 게 빠릅니까? 직관적으로 여러분들 머릿속에 저장되어 있는 정보를 검색하는 속도가 훨씬 빠르죠. 맞나요? 맞죠? 맞죠? 당연한 거예요. 그 다음에 책꽂이에 있는 책에서 정보를 찾는 게 빠른가요? 그래서 책상 위에 펼쳐진 책에서 원하는 정보를 찾는 게 빠른가요?
책상 위에 있는 책, 펼쳐진 책에서 정보를 검색하는 것이 빠를 겁니다. 맞죠? 그렇죠? 맞아요. 자, 그러면 접근 속도는, 얘가 정보에 대한 접근 속도는 우리 머릿속에 저장되어 있는 정보를 찾아오는 게 제일 빠르고, 그 다음에 책상 위에 있는 정보를 찾는 게 그 다음에 빠르고, 그 다음에 책꽂이에 있는 정보를 찾아오는 것이 그 다음 빠르고, 도서관에 있는 게 이제 접근 속도는 그렇다라는 겁니다. 맞죠? 우리 머릿속에 있는 정보를 찾는 것은 어떻게 보면 직접 즉흥적이죠. 빛의 속도로 우리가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죠? 하지만 책꽂이에 있는 책을 우리의 정보를 찾기 위해서는 우리가 책꽂이까지 걸어가야 되고, 그리고 꺼지워 와야 되고, 펼쳐야 되고, 찾아야 됩니다. 읽어야 됩니다. 그죠? 시간이 걸리죠. 이게 이거 머릿속에서 찾아내는 속도하고 비교했을 때 책꽂이에서 책을 가져와서 정보 처리하는 것을 비교하면, 그죠? 엄청 느린 거죠. 예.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실생활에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공간의 비교와 정보 처리를 하는 데 있어서의 각 주체별로 공간에 대한 비교와 정보에 대한 접근 속도에 대한 비교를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맞죠? 자, 이것이 바로 컴퓨터에서 그대로 구현이 됩니다. 자, 책꽂이가 바로 하드디스크가 됩니다. 자, 하드디스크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데이터만 갖고 있죠. 자, 도서관은 펼치면 인터넷이라고 보시면 돼요. 클라우드. 자, 여러분들 하드디스크에 인터넷에 있는 모든 자료가 다 와 있는 거 아니죠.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자료만 다운로드 받아서 하드디스크에 보관하고 있을 것입니다. 맞죠? 자, 여러분들 하드디스크에 영상도 영화도 있고 만화도 있고 뭐 소설도 있고 뭐 한글 파일, 파워포인트, 엑셀, 다양한 파일이 있습니다. 근데 그걸 다 쓰는 거 아니죠. 여러분들이 필요한 파일만 올려서 더블 클릭하는 순간 이 메모리에 램이라는 기기, 하드웨어의 메모리 공간에 이거를 가지고 와서 만약에 파워포인트를 작업을 해야 한다면 파워포인트 더블 클릭을 했을 때 메모리에 올려서 작업을 하는 거죠. 그러면 CPU가 도와줍니다. 맞나요? 그리고 우리가 컨트롤 S 저장을 하면 여기에서 정리한, 처리한 데이터가 다시 파일로 하드디스크로 저장이 됩니다. 그죠? 이건 CPU고요. CPU고.
그죠? 됐어요? 쉽죠? 그렇잖아. 하드디스크, 그 다음에 메모리, 그 다음에 메인 메모리, 그 다음에 중앙처리장 CPU. 근데 이 CPU 안에도 저장 공간이 있어요. 그죠? 캐시라는 거, 레지스터라는 거, 이런 저장 공간이 있어요. 예. 자, 이해됩니까? 정보 처리가 이렇게 돼요. 예. 자, 그러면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이 파일을 접근하는 방식이 있겠네요. 맞죠? 자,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이 메모리에 대해서 접근할 수 있네요. 그죠? 메모리를 활용해야 되잖아요. 일단 정보를 처리를 하려면 메모리에 데이터를 올려야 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CPU가 처리를 하겠네요. 그죠? 예, 맞죠? 자, 그러면 책상이 크면 책을 두 권 펼쳐놓을 수 있겠네요. 그러면 한 권을 펼쳐놓을 때랑 두 권을 펼쳐놓을 때랑 뭐가 다르죠? 정보 처리 속도가 빨라져요. 왜냐하면 책을 한 권만 펼쳐놓고 우리가 공부를 할 수 있다면 내가 다른 책이 필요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공부하던 걸 접어서 책꽂이에 꽂은 다음에, 그죠? 내가 새롭게 처리해야 할 데이터를 가져와서 펼친 다음에 처리해야 됩니다. 그죠? 데이터 인풋과 아웃풋이 디스크 I/O가 많이 일어나겠죠. 그죠? 근데 내가 책을 처리할 수 있는 메모리 공간에 책을 내 책상이 두 권, 세 권을 놓을 수 있다 그러면 기존에 보던 책을 잠깐 이렇게 두고 새로운 책을 펼쳐서 동시에 열려놓고 이쪽 보고 이쪽 보고 두 권을 동시에 봐가면서 정보 처리할 수 있겠죠. 세 권을 있다면 세 권까지. 그죠? 책상이 클수록 정보 처리 속도가 빨라지는 겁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봐요. 정보 저장 공간은 이렇게 인터넷, 그 다음에 하드디스크, 책꽂이, 책상, 두뇌가 되고, 이 접근 속도는, 그죠? 얘가 우리 머리에 있는 정보, 책상, 책꽂이, 도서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됐죠? 예. 너무 쉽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림으로 또 표현이 돼 있죠. 그죠? 학생이 정보 처리를 해요. 이 메모리, 그죠? 책상이 메모리입니다. 이렇게. 책꽂이, 이 책꽂이는 그래도 럭키합니다. 그죠? 왜냐하면 책상 바로 위에 옆에 있어요. 근데 이 책꽂이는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책꽂이가 서재가 따로 있다 그러면, 이게 떨어져 있다 그러면, 그죠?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얘는 그나마 앉아서 끄집을 수 있지만 책꽂이가 멀리 떨어져 있다면, 그죠? 그 다음에 CPU 이제 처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메모리가 메인 메모리가 작아서 이거를 책상을 좀 확장하고 싶다.
라고 했을 때 이 책꽂이의 일부 공간을 여기 공간을 가지고 여기다 책을 펴놓고 책상 위에 책도 이렇게 보면서, 자, 책꽂이에다가 펼쳐놓은 책도 이렇게 읽을 수 있도록 하는데, 이 하드디스크의 일부 공간을 마치 메인 메모리처럼 활용하는 기술을 우리는 가상 메모리라고 합니다. 책꽂이의 공간을 책상처럼 활용하는 것, 책꽂이의 일부 공간을 책상 공간처럼 책을 펼쳐놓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가상 메모리라고 합니다. 들어보셨어요? 가상 메모리? 자, 이렇게 이제 넘어가고요. 그래서 이제 비교를 해놨죠. 좀 전에 하드디스크, 책상 메모리다. 그죠? 그래서 인간과 컴퓨터의 정보 처리는 상당히 유사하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예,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자, 하드디스크에서 파일 입출력을 통해서 정보를, 데이터를 읽어오고, 자, 연산과 제어를 통해서 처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출력을 합니다. 출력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출력을 할 수도 있고, 메모리에서, 그죠? 파일로 출력을 하면 파일 입출력이 되고요. 자, 표준 입출력, 모니터로도 우리가, 그죠? 모니터로도 출력하는 것을 우리는 표준 출력이라고 하고요. 자, 메모리에 있는 것을 프린터로 갈 수도 있고요. 그죠? 프린터로. 그 다음에 여기에서 있는 정보를 데이터베이스라는 기구로 시스템으로 우리가 정보를 출력할 수도 있습니다. 표준 입출력과, 그죠? 파일 입출력, DB 입출력, 뭐 다양한 방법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중에 이것들을 다 우리가 프로그래밍 언어와 다 연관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다 앞으로는 프로그래밍을 하더라도 이 구조와 연계를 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알겠죠? 자, CPU는 구체적으로 안 할게요. 아무튼 이건 multi-core라는 건데, 프로세서 안에 여러 가지의 처리 유닛이 있는데 그것을 코어라고 합니다. 그죠? 프로세서 안에. 그래서 코어 안에 CPU가 있는 거고요. 그 안에 CPU 코어 안에 각각 메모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메모리 계층이라고 하는데, 예, 이렇게 메모리도 계층을 가지고 있어요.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메모리도 공간의 영역이 있어요. 책상도 공간이 있듯이 그 그 다음에 자, 메모리의 종류인데요. 자, CPU 안에도 이렇게 자, 네 가지의 종류, 네 종류의 메모리가 있습니다. 좀 전에 저는 그냥 CPU에 메모리 있다 라는 정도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실제로 CPU 안에 들어가 보면 레지스터라는 공간이 있고 L1 캐시, L2 캐시, L3 캐시가 있습니다. 가장 빠른 거는 레지스터가 되겠죠. 작지만, 그죠? 결국 레지스터 안에서 데이터 처리가 됩니다. 이거는 캐시라고 해서 임시 보관해 주는 공간입니다. 그 다음에 메인 메모리에서 가져와서 이렇게 공간이 있고요. 메인 메모리도 공간은 크게 네 가지의 영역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대학에 오면 이 컴퓨터 구조 시간에 좀 더 구체적으로 배울 것입니다. 그 다음에 secondary memory, 이거는 primary main memory고 secondary 보조죠. secondary라는 것은 제1이 아니잖아요. secondary는 두 번째잖아요. 그죠? 네, 보조 기억 장치라고 합니다. 그죠? 책상 책꽂이 이렇게 했죠. 그래서 CPU에 있는 메모리는 당장 처리해야 할 것들, 그죠? 자, 메인 메모리에 있는 것은 곧 처리해야 할 것들. 자, 이거는 처리할 수 있는 것들, 앞으로 이렇게 읽을 수도 있는 것들. 그래서 속도를 보면, 자, 이쪽 메모리는 작지만 공간의 크기는 작지만 빠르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secondary 메모리지만 크지만 접근 속도가 느리다. 맞죠? 책꽂이에 가서 정보를 가져오려면 접근 속도가 느린 거죠. 자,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 좀 얘기할까요? 자, 고수준의 언어다. high level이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고수준이라는 것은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다. 뭐 저수준이라는 언어는 뭐예요? 자, 컴퓨터가 이해하기 쉬운 언어다. 이렇게, 그죠? Assembly language 이런 것들. 그래서 이제 고수준의 언어는 C 언어, 자바, 파이썬, C# 이런 어떤 언어가 있는데 결국 코드를 보면 사람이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결론적으로. 근데 이 언어를 결국은 컴퓨터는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컴파일러라든가 인터프리터라든가 를 통해서 번역을 해서 결국은 어셈블리 언어로 변환을 하고 이것이 코드가 되고 이것을 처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CPU, 각 CPU에 맞는 코드로 전환이 됩니다. 이렇게 그 CPU 제조사마다 구조가 달라요. 예, 이해할 수 있는 구조가 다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런 식으로 CPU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은 0과 1입니다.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우리는 하드웨어를 배웠고요. 그죠? 처음에. 그 다음에 하드웨어를 통제, 제어할 수 있는 것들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게 바로 소프트웨어다라고 했고요. 그 중에 하나는 운영체제가 있습니다. 운영체제. 그 다음에 운영체제 위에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프로그램이 올라가고, 자, 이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이것이 메인 메모리로 올라가서 프로세스가 됩니다. 프로그램은 실행이 되자마자, 자, 책꽂이 메모, 작업장에 올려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는 소프트웨어인데 이제 이것이 프로그램이 올라가 있고 이것이 되면 프로세스가 된다. 그죠? 그럼 된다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결국 자, 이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프로그래밍 언어를 학습하게 되는 겁니다. 맞나요? 이거 만들고 싶어서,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는지를 배우기 위해서 우리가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우는 겁니다. 프로세스 얘기했죠. 자, 그다음에 자, 모든 정보는, 컴퓨터는 정보 처리가 목적인데요. 자, 모든 정보는 비트로 표현된다. 비트. 그래서 비트라는 것은 컴퓨터에서 가장 사용하는 가장 작은 정보의 단위다. 0과 1이다. 그러니까 0과 1 이런 식으로 이제 갑니다. 그래서 한 비트가 있으면 0 또는 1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근데 두 비트가 있으면, 그죠? 두 비트가 있으면 자, 첫 번째 비트 0, 1, 두 번째 비트 0, 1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하면 네 가지가 나오겠죠. 그죠? 두 비트. 자, 두 비트인 경우는 네 가지의 정보를 보관할 수 있죠. 표현할 수 있죠. 그죠? 뭐 이런 거는 나중에 또 더 합시다. 자, 비트의 표현 방식, 정보 표현 방식을 이렇게 한 비트는 전구 한 개와 같다. 전구 한 개는 두 가지의 정보를 표현할 수 있죠. 그죠? 비트 두 개는 전구 두 개와 같다. 그래서 네 가지의 정보를 첫 번째 전구와 두 번째 전구가, 그죠? 이렇게 표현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비교하면 32비트, 64비트라고 하면 32비트는 몇 개의 정보가 표현 가능하고 64비트에 몇 개의 정보가 표현 가능한지 계산할 수 있죠. 2의 n승. 그래서 64비트, 32비트라고 하는데 자, 이것도 여러분들 컴퓨터 구조를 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알고리즘에 대한 얘기는 뭐 좀 더 간단히 할게요. 자, 알고리즘이라는 것은 문제 해결 순서입니다. 예. 자, 문제 해결 순서. 사실 여러분들은 이미 하루하루 삶을 해결해 가고 있어요. 지금 대학교 가는 것이 문제인데, 큰 문제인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고 있죠. 순서가 있잖아요. 대학교에 입학하기 위해서는 일단 고등학교 입학하는 것부터 시작할게요. 입학해야 되죠. 자, 입학하자마자 1학년을 거쳐야 되죠. 2학년 과정 거쳐야 되죠. 3학년 과정을 거쳐야 대학을 갑니다.
여러분들 또 매일의 삶에 문제가 있습니다. 해야 할 숙제가 있고 과제가 있습니다. 하루하루 삶을 다 살아내야 일주일이 지나가고, 일주일의 삶을 다 살아내야, 그죠? 한 달의 삶이 지나갑니다. 그 순서가 있는 거예요. 하루의 삶에서도 아침을 먹고 점심을 먹고 저녁을 먹어야 하루가 끝나요. 아침 식사하기 전에 저녁 식사를 못 합니다. 순서가 정해져 있어요. 근데 순서를 해가는 과정에 처리 어떤 순서가 있는데요. 삶에는 어떤 과정이 다 있어요. 순서를 지켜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죠? 꼭 지켜야 됩니다. 근데 어떤 건 순서 안 지켜도 돼요. 근데 그 순서를 우리는 알고리즘이라 하는데 그 알고리즘을 만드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선택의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을 먹는 게 우리가 순서인데요. 내가 점심 때 배가 안 고프면 안 할 수 있죠. 선택의 문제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알고리즘에는 선택의 문제가 있다. 그 다음에 알고리즘은요, 반복의 문제가 있어요. 반복에. 하루의 삶, 그 다음의 삶, 상당히 반복되는 요인이 있습니다. 월, 화, 수, 목, 금은 반복을 하지만 금, 토, 일은, 토요일, 일요일은 반복하지 않는 게 있습니다. 조건에. 그죠? 선택과 반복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해 가는 것, 이것이 바로 알고리즘입니다. 자, 근데 이 알고리즘을 문제를 해결해 가는데 선택과 반복의 문제가 있다 했어요. 그죠? 선택적으로 우리가 할 것이 있고 반복적으로 할 게 있습니다. 그것이 조합되면 좀 복잡해지겠죠? 분기마다 할 거, 매일 할 거, 주별로 할 거, 연 단위로 할 거 다 달라집니다. 그것들을 코드로 우리가 구현하는 것, 그것이 이제 문제 해결 절차, 이런 것들을 알고리즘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일단 이해는 됐죠? 자, 근데 그 정보 처리를 해가는 과정에, 문제를 해결해 가는 과정에 우리가 필요한 정보를 관리하는 기법, 정보를 저장하는 구조, 이것을 우리는 자료 구조라고 합니다. 그 자료 구조에 대해서는 수업 시간에 한 번씩 또 정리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됐죠? 자, 그러면 컴퓨터 구조뿐만 아니고 다양한 얘기를 좀 했습니다. 알고리즘까지. 자, 이것이 기초가 돼야 여러분들 계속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자, 영상 본다고 다 수고하셨습니다.